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검찰 수사권 폐지를 위한 중대범죄수사청 신설을 두고 민주주의의 퇴보이자 헌법 정신의 파괴라며 법치를 말살하는 것이라며 아주 강하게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윤 총장은 모 일간지와의 인터뷰에서 검찰 수사권이 완전한 박탈, 이른바 검수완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검수완박은 정치, 경제, 사회 분야에 힘있는 세력들에게 최법권을 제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윤 총장은 검찰에게 부여된 직접 수사권을 폐지를 위한 중대범죄수사청 신설 등을 여권이 추진하는 어떤 검수완박을 언급하면서 단순히 검찰 조직이 아니라 70년 된 형사사법 시스템을 파괴하는 졸속 입법이다. 직을 걸어 막을 수 있는 일이라면 100번이라도 자기 직을 걸겠다. 이렇게 <laughs> 아주 강하게 얘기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26년, 7년째 지금 검사 생활을 하고 있다 했는데 아마 자기가 처음으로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 총장은 자신이 수사한 대선 자금 사건, 대기업 비자금 사건, 국가정보원 선거개입 사건, 국정농단 사건을 예를 들면서 이 사건들이 수사 따로, 기소 따로, 재판 따로였다면 절대 성공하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윤 총장이 이제 이렇게 수사 기소 분리방에 대한 입장은 바뀐 것은 처음인데요. 윤 총장은 또 거대한 이권이 걸린 사안일수록 범죄는 교모하고 대응은 치밀하다. 수사와 공소유지가 일체가 되어 움직이지 않으면 법 집행이 안 된다고 단언을 했습니다. 지금은 검찰을 이제 정부 법무공단처럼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이는 검찰권의 약화가 아니라 검찰 폐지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laughs> 법 집행을 효율적으로 하고 국민 권익을 지키기 위해서는 수사와 기소가 일체가 되어야 한다. 나날이 지령화, 조직화, 대응화되는 중대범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수사와 기소를 융합하는 게 세계적인 추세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사례도 덧붙였습니다. 이건 정말 윤 총장이 저도 뭐 이런 사례는 처음 봤습니다. 윤추미애하고 법무장관하고 마찰이 있을 때도 뭐 이렇게까지 기자회견을 하지 않았는데 완전히 자기가 판단할 때는 정부가 이제 검찰을 없앨락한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뭐 중대범죄수사청 뭐 이렇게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너무 많은 이 기관들이 생기는 건 좋지 않습니다. 사실은 시스템이. 공수처가 또 있는데 중대범죄수사청이 또 생기고, 검찰은 검찰대로 또 검찰청이 있고, 경찰은 또 중앙수사본부라는 게 또 좀 있지 않습니까? 너무 이게 지금 갈래가 찢어진다, 뭐 그런 생각이 있답니다. 그래서 윤 총장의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아마 이 관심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들으셨으면 해서 그럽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추진된 검찰 해체다, 뭐 이렇게 하면서 공식적으로 이제 반대 입장을 밝혔는데, 자기는 이제 20년 넘게 권력비리 수사에 몸담았기 때문에 말할 수 있다. 뭐 그동안 이제 자기의 경험을 이야기한 거죠. 여러 사건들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대기업 비자금 사건, 국가정보원 개입 사건, 뭐 국정농단 사건들이 수사 따로 따로 했더라면 절대 성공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건 저도 그렇게 봅니다. 이 큰 사건들은 왜냐하면 수사한 기관이 따로 있고, 그래가지고 공판을 유지하는 기관이 따로 있고, 또 재판부가 따로 있으면 이게 뭐 그 세 개 기관이 전부 다 처음부터 이 사건을 새로 검토를 해야 되는 <laughs> 정말 좀 현실적으로 문제가 있는 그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검찰의 영향력이 커서 문제라 하면 오히려 소추기관을 쪼개 독립된 검찰청들을 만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검찰총장 지휘 밖에 있는 반부패 검찰청, 그 다음에 금융범죄검찰청, 마약범죄검찰청, 이런 식으로 검찰 조직을 분리해가지고 하는 게 낫지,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방식은 이 반부패 역량을 떨어뜨린다, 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윤석열 살아있는 권력수사 때문에 그러냐, 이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이제 대답은 없었는데 강하게 또 이야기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개인의 불이익이 있을 뿐 검찰 폐지라는 이번 일만큼은 엄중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러 번 뭐 검사 생활하면서 좌천 징계를 겪었지만은 이거 검찰 폐지라는 일에 붙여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이제 여론에 호소할 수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코로나19로 뭐 힘든 국민들에게 관심의 여유가 없으시겠지만 졸속 입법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이건 뭐 여기 와서는 정말로 이 윤석열 총장이 이제 정치를 하실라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문제를 하면서 이 중대범죄수사청 설립 등 수사 기소 분리는 진정한 검찰 개혁이 아니다. 상당한 거리가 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례를 또 일일이 들었죠. 들어가지고 사실은 뭐 이게 지금 뭐 일본 같은 데도 그렇게 지금 하고 있지 않다. 일본도 지금 그대로 우리 같은 제도를 채용하지 않고 있고, 미국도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검찰, 물론 우리보다 힘은 적지만은 300명의 검사가 카르텔 범죄 대배심 등을 통해서 직접 수사를 담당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뉴욕 월스트리트의 공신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한 것도 이게 뉴욕 지방검찰청 검사장이 대형 경제범죄 수사를 해가지고 완전히 미국의 경제범죄를 도려내는 바람에 이 이름이 로버트 모겐소라는 그 보도자료 나오고 있습니다. 모겐소라는 뉴욕 맨하탄 지방검찰청장, 검사장이 화이트 칼라 범죄 수사의 아버지라고 뭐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실 그런 부분들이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는 뭐 완전히 어떤 면에서는 강골 검사지 않습니까? 강골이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라 하는 어떤 그런 뭐라 그럴까요? 뭐 하여튼 그런 어떤 말, 그 대통령의 지시를 정말로 또 곧이곧대로 또 좀 지킨 그런 <laughs> 사람이죠. 그 바람에 저 추미애 장관하고 계속 이제 마찰이 났는데, 거기 이제 검찰이 배포한 수사자료에 보면 그렇습니다. 검찰이 이날 해외 사법 선진국 검찰 수사권 현황 자료를 기자단에 배포를 했는데, 여러 이제 팩트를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정부 여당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외에는 검사가 수사와 기소를 같이 하는 게 거의 없다, 이래 이야기를 했는데, 독일의 경우를 들어가지고 경찰은 조사만 수행할 뿐 모든 수사사항은 검사가 검토하고 결정한다.
검사는 직접 수사를 하거나 경찰의 수사를 하도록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독일 형사소송법상에 규정이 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일본도 경찰이 수사 전반을 담당하지만 형사소송법에는 검사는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스스로 범죄를 수사할 수 있다. 이래가지고 검찰이 직접 수사권을 좀 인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부패 범죄, 기업 범죄, 탈세, 금융 범죄에 대해서는 이제 특별수사부 세 곳을 이제 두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 전국에는 13개 특수부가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자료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되고 또 무슨 거기 유럽에서는 거의 한 80개국 나라에서 지금 그렇게 지금 그 검사가 수사와 기소를 같이 하고 있다. 이러면서 조목조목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뭐 제가 볼 때도 어떤 면에서는 지금 수사와 기소 이 분리를 너무 빠르게 지금 하고 있지 않느냐. 조금 여유를 두고 하는 게 낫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일설에는 대통령이 좀 완급을 줘서 추진을 하라 그랬는데 강성 문빠들이 지금 밀어붙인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박범계 법무부장도 그랬죠. 자기는 법무부 장관이지만은 민주당 국회의원이다. 그래서 당에서 결정하면 나는 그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laughs> 대통령이 임명한 장관이지만은 자기는 장관보다는 민주당 당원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우선적으로 하겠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이 아니죠. 그건 뭐 제가 볼 때는. 물론 뭐 윤석열 장관, 그러니까 총장의 어떤 이 기자 인터뷰도 좀 이례적이긴 합니다. 청와대에서 좀 완급을 조절해서 하라 그랬는데 왜 그러냐 하고 질책을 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도 이건 참 현 정권에서 너무 무리하게 좀 추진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검찰의 힘을 빼놔놓고 뭐 자기 정권이 바뀌면 자기들의 비리를 덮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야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다 그러면 참 이 나쁜 사람들이죠. 정말 윤석열 총장 부탁말 맞다나 눈을 부릅뜨고 우리가 쳐다봐야 될 그런 사안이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우리나라 이거 왜 이게 피곤합니까? 정말 참 피곤하네요. 검찰총장이 이렇게 정면으로 반박을 하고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추이가 어떻게 될는지, 그리고 이제 곧 다음 주부터 전국 지방검찰청 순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저 의견을 모으고 검사들의 반발이 또 계속 일어날 것 아닙니까? 정말 좀 심각해지고 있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나라 좀 조용히 좀 살 수 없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이런 정치적 노름 때문에 정말 이래서는 안 됩니다. 정부 여당이 조금 완급을 가지고 선우를 가지고 일을 좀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거 피곤해요, 우리 국민들.
그리고 검찰개혁 미명하에 벌어지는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자꾸 이제 대통령도 이야기했잖아요. 조금 속도 조절해가면서 천천히 하도록 하세요. 국민들의 의견도 좀 물어보고 검사들의 의견도 좀 물어보고 그렇게 가는 게 후유증도 없고 문제점도 없고 나라가 편안해집니다. 이상입니다.